임마누엘 찬양대 우리 주의 보혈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가 결혼 예식이나 또한 가정의 칠순, 팔순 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가게 될 때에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결혼식에 갈 때에는 보러 간다고 얘기를 했고요. 또 칠순, 팔순 잔치 때 초청을 받으면 먹으러 간다, 그렇게도 우리가 말해 왔습니다. 우리가 돌잔치를 하고 결혼식을 하는 그 어린 아이와 또 젊은 부부들을 보기도 하지만 또 참여해서 또 식사도 하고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보든지 아니면 식사를 하든지 저는 중요한 것은 늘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가 그 예식에 참여하는 것이 참 예의스럽고 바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바쁘기 때문에 그냥 축하금만 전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예식에 참여해서 앞자리에서 주례사도 듣고 또 그 결혼 예식을 어떻게 치르는지 유심히 보면서 아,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는 좀 안 되겠구나 하는 학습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건성건성하며 뒷자리에 혹은 또 축하금만 우리가 보내게 된다면 진정한 축하의 의미가 조금 반감될 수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공부하는 아이들도 늘 앞자리에 나와서 앉아 있을 때 선생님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다닐 때 제가 한 60명 인원이면 한 55번을 했습니다. 번호로. 그래서 번호 순서대로 앉으면 거의 뒷자리에 많이 앉곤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뒤에 앉아보니까 그렇게 앞에 앉아 있는 친구들보다 그렇게 집중해서 공부를 잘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책상을 자꾸 긁는다든지 또 다른 책을 본다든지 혹은 또 선생님이 칠판에 글씨 쓰실 때 소곤소곤 또 떠든다든지 앞자리에 있으면 할 수 없는 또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은 뒷자리에 있게 되면은 그러한 경우가 생겨납니다.
여러분, 꼭 부흥사님들은 그런 말씀 하시는데 교회도 앞자리 뒷자리 얘기할 때 금자리다 또 은자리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그 참 뜻은 앞에 나와서 일찍 나와서 예배하는 성도들을 독려하기 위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뭐 따로 어디 금자리가 따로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축하 자리에 갈 때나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그 앞자리 또한 앞에 사모하는 마음, 그것이 특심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뒤에 있게 될 때에 또한 늦게 출석하게 될 때에 늘 그 열과 성을 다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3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이 찾으시는데 대답지 않고 그 자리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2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여호와의 집에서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예배하러 이 문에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될, 그래서 정말 생명의 길과 그리고 영생의 길로 달려갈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그들을 격려하시고 또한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축복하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늘 하나님의 말씀 또한 주의 말씀을 경청하는 자리에 우리가 힘써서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기에 힘쓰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은 150편이 있습니다. 그 1편이 그 모든 150편이나 되는 내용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것이고 모든 것을 다 아우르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라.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라. 여호와의 계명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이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의인의 삶은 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계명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예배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가 생명의 양식으로 알고 달려왔습니다. 이 말씀을 늘 그 말씀, 또 그와 비슷한 말씀, 그와 같은 말씀을 우리가 매주 듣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만이 생명의 말씀이기에, 그 말씀만이 나를 살리는 말씀이기에, 그 말씀만이 나를 의의 길과 생명의 길과 그 바른 행위로 가게 하는 길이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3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서 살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에 우리가 바른 인생이 되고 의로운 백성이 되고 언약의 백성으로서 흐트러짐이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 길만이 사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이 있다고 해서, 호흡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살아있다라고만 말할 수는 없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생명의 양식을 허락하셔서 그 말씀으로만 우리가 살아가야 믿음으로 승리할 뿐만이 아니라 주의 자녀로 언약의 백성으로 승리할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는 아담과 하와로부터 왔습니다. 인간의 죄는 영혼을 망치게 하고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모든 음성을 듣는 그 귀를 막게 합니다. 죄인이 된 아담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엉뚱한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그렇게 항변하지 않습니까? 그가 살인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조금 더 낯뜨겁게 하나님 앞에 늘 부복하며 그 죄를 고하지 아니하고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그렇게 항변하는 죄인의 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주님께서 우리를 찾고 부르실 때 언제나 성결하고 거룩한 믿음의 길만 달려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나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더욱 힘쓰는 믿음의 식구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민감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부름을 받지 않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나 그때 무리는 사도 바울만 혼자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여러 무리들과 함께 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셨을 때에는 늘 그러하여금 많은 무리가 있었지만 사도 바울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다른 사람은 듣지 못하고 오직 사도 바울은 그 음성을 듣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사도 바울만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까? 보세요. 사도행전 22장 9절에 있지요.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 있을 때에 여러 사람들과 있었다는 증거이고요. 그 주의 빛은 보았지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 음성은 사도 바울만 들었다는 것이지요. 영적으로 민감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계속적인 집안의 우환, 별일 아닌 일로 인해서 부부간에 늘 계속되는 다툼, 잦은 질병으로 인해서 우울한 생활을 우리가 보내게 될 때에 우리는 기도하면서 깨달아야 됩니다. 이러한 일이 왜 우리 가정에 계속 이어지는 것일까? 답답하고 뭔가 늘 가로막히는 일만 생긴다고 했을 때 우리는 영민한 사람은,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은 늘 우리가 주님 앞에 더 신실하고 주님 앞에 더 깨어 기도해야 되고 더 주님 앞에 바짝 나가야 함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도 그랬고 사무엘도 그랬습니다. 모세는 보십시오. 하늘 소리에 아주 민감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성막을 짓는 모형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는 깨어있는 사람이었기에, 그는 늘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었기에, 그래서 전도서 5장 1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라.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들은 악을 행하여도 깨닫지 못하더라. 제사 드리는 것 중요하지만 제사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스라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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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라 쉐마, 이런 내용의 말씀은 27번이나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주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예배하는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할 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세요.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다. 강팍하여졌다는 것입니다. 그의 심령이 무디어졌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침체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2의 인생을 산다, 그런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적부터 신앙생활을 했고 우리가 30, 40년 이상 전부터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고 우리가 믿음을 지켜왔지만 우리는 이제 주여 내 심령에 새롭게 성령의 불을 지펴 주옵소서. 열정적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말씀을 사모하며 그 뜻을 깨닫고 늘 주의 사람으로서 부끄러움이 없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갖게 해 주옵소서. 늘 자기 자신을 자책하고 회개하고 늘 거듭나도록 노력하고 힘쓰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백성들이다 그랬습니다. 피리를 불면은 동물들이 춤을 춥니다. 주께서 말씀하시면 응답하는 삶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고 우리를 초청하시고 부르셔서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늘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 사랑하고 용서하도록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 말씀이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으로 여겨지고 내가 살던 대로, 내가 살던 방법대로 그대로 살지라고 하면은 우리는 더욱 더욱 강팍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양심이 마비된 상태, 영적으로 무뎌진 상태가 되면은 주의 말씀이 떨어져도 여러분 늘 거기서 길가에 버려진 혹은 바위가에 떨어진 씨앗과 같이 아무런 생명을 낼 수가 없습니다.
깨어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간다고 하는 것은 옥토의 심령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옥토가 무엇입니까? 어떤 씨앗이 떨어져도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 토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토양이 좋아야 된다 얘기합니다. 밭이 좋아야 된다 말합니다. 그 마음 쓰는 것이 좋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 쓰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늘 옥토의 심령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말씀이 떨어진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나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어서 많은 결실을 맺는 복이 있는 성도의 삶이 꼭 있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부부간의 관계가 좋으면 여보, 또 젊은 사람들은 콧노래를 같이 끼워서 여봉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관계가 시원찮으면 이봐, 이 사람아, 이리 와봐. 그러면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참 아주 감동적인 식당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식당에 가면은 그렇게 뭐 아주 큰 식당도 아니고 비싼 식당도 아니고 그냥 보통 식당인데 그 종업원이 이렇게, 요새 종업원들은요 어떤지 아세요? 음식 갖다 놓으면은 핸드폰 하고 있어요. 대개 다 10명 가운데 7명은 핸드폰 하고 있어요. 이렇게 딴 일 해요. 근데 그 집 식당은 종업원이 이래고 꼭 호텔 직원들처럼 이렇게 해서 손님이 뭘 원할까, 뭘 필요로 할까, 그거를 이제 주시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은 이제 반찬이 떨어지면은 본인이 셀프로 갖다 하기도 하고 하지만 뭐 아주 여러 해 20년 전 일이니까요. 그때 이제 필요하면은 저 사장님 혹은 이제 뭐 아가씨 이렇게 부르면서 여기 김치 좀 더 주세요, 나물 좀 더 주세요, 그렇게 이제 얘기할 때입니다. 여기요. 그랬더니 네, 여기 저 김치 좀 더 주세요. 네. 그리고 막 뛰어오는 거예요. 나 그런 식당 처음 봤어요. 여기요 아가씨, 그러니까 네, 여기 김치 좀 더 주세요. 네. 바로 갖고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시켰게요, 안 시켰게요? 또 필요한 것이 있었지만 시킬 수가 없었어요. 미안하더라고. 여러분, 그런 식당 가보셨어요? 그런 식당 있으면 저 좀 소개시켜 주세요.
여러분, 아내가 남편을 부를 때 여보 이렇게 낮은 소리를 하더라도 우리 여기 젊으신 우리 장로님들은 그렇게 하실 거야. 예! 하고 부인한테 팍 뛰어가는 거예요. 부르셨어요? 여러분, 그러면 아내가 얼마나 좋아하고 또 당황하면서 아, 다음에는 일 시키지 말아야지. 여러분, 좋은 관계는요, 우리가 아내가 부탁을 하든지 남편이 부탁을 하든지 늘 즉각적으로, 그리고 기분 좋게, 그리고 늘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늘 애쓰는 모습을 우리가 지녀야 되는데, 여러분, 대한민국에 유부남 헌장이 있답니다. 유부남 10계명. 들어보셨어요? 대한민국 유부남 10계명. 아내 앞에서는 연예인 이쁘다는 얘기 하지 말아야 된답니다. 내 직장의 여직원이 어떻게 예쁘다, 날씬하다 이런 얘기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외출했다가 돌아올 때는 꼭 빈손으로 오지 않기. 꼭 지키세요. 세 번째, 아내가 2시간, 3시간 전화를 하면서 수다를 떨어도 뭐라고 말하지 않기. 네 번째, 아내가 걸레를 빨면은 반드시 남편은 진공청소기를 들고 먼저 청소하기. 그리고 설거지거리가 있을 때 늦장 부리지 말고 밥 다 먹으면은 바로 설거지하기. 요거는 제가 좀 요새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자랑을 한다면. 그런데 여러분, 제가 잘 못 지키는데 이게 대한민국 유부남 헌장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게 있습니다. 아내가 여보라고 부를 때에는 네 하고 바로 달려가기. 우리 장로님들 가운데는 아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도 우리가 늘 아마 나중에 하지 뭐, 언젠가 또 할 수 있을 때가 있겠지 뭐, 그러면서 뒤로 미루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의 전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기도하고 부름에 응답하는 삶을 여러분, 우리가 이제 20년 혹은 50년 우리가 살면 후딱 지나가는 겁니다.
좋은 부부관계, 늘 여보, 네, 이거 부탁해요, 저거 부탁해요 라고 하지 않아도 다 알아먹고 다 먼저 즉시 즉시 늘 부를 때 네 하고 달려왔던 어떤 식당의 종업원처럼 우리가 그렇게 아내와 남편 간의 가정에서 그렇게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갖듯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셨고 그 생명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늘 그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늘 우리가 듣는 말씀이고 또한 제가 설교하는 내용 가운데 늘 있는 내용의 말씀이지만 중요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산 증인의 삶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늘 예배하는 자리에서 또 우리의 삶의 그 어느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예, 제가 주의 뜻을 이루겠습니다. 늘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과 그 용서의 삶을 가지며 우리가 화답하고 응답하는 삶을 갖는 우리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여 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성일의 성찬식과 함께 또한 주의 뜻을 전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온 문으로 들어온 모든 사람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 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되 깨닫는 은혜 있게 하시고 늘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늘 하나님을 떠나고 또한 말씀에 여러 실족한 이들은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지 아니하였다 말씀하십니다. 저희는 늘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옥토의 심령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주 앞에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복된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